재현아 나오면서 나가면서. 자, 너준 앞에 더 해주자 더. 너준 두 개, 오케이. 막으면서 오케이. 또 반대 못 가게. 예범이 사이. 지금 그렇지. 민수 잘했어. 또 민수 깊게. 그렇지. 사이드 붙으면 안 돼. 중앙으로 더 깊게. 민수야 더 깊게. 더 깊게. 민수 움직임. 어디로 어디로 전환. 아이 우비 까지. 예, 또 이하이 밀어 밀어. 시원아 공간. 반대 민수야 반대. 전환. 전환. 민수야 나가야 돼. 민수야 나가야 돼. 그렇지. 아우. 민수야 민수야. 예방. 또 먼저 가자. 예방 이거. 아니 왼쪽.
자, 또 사람 봐야 돼 이거.
예! 예, 예! 예방 사이 예방. 예방.
재현아, 들어오시는 거야. 더 유리하게.
원준아 또 사이.
보면서 밀어 밀어. 드리블해. 드리블해.
아래봐 우빈. 돌아서. 가자! 가자! 민수야 밀어 더 밀어. 아우. 무시와 또 까지. 원준 반대 원준. 민수야 가야돼. 아 오케이. 아. 민수야. 우비 나 우비 같이 와.
땡겨 땡겨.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.
민수야.
빠르게.
민수야 더 벌려. 쭉 나와 쭉 나와.
지금 그렇지 하고 쉬는 거야 하고. 우빈아 빠르게.
원준아 사이.
갖고 있어. 밀면서 갖고 있어. 뭘로 미냐.
더 밀어. 우빈아 앞으로 밀어. 아 더 밀어. 오케이. 헤이 샤 니가 샤 가져. 이거 반대로. 니가 툭. 예방 가야 돼. 가. 가. 바짝. 어디야 또 헤이. 민수야 민수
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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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 어 맞아 거기서 해봐 가.
민수 들어가. 오케이 예.
민수 집중 집중. 코너킥. 이현아. 지윤아, 지윤아, 너 뒤로 끌고 와. 다 끌고 와. 시현아, 뒤로 끌고 와. 형사 해. 그렇지. 들어가야 돼. 가자. 민수야, 민수야, 내려와서 쉬어. 자리 잡고 쉬어. 이현아. 먼저 반대 못 가게, 반대 못 가게. 그렇지. 헤이, 헤이. 마무리. 민수야 기다려, 민수 기다려. 민수야 미리.
기다려. 오브라 이현이 내려와서 쉬어야 돼. 이현아 힘내자.
민수야, 민수야, 민수야 사이드로, 사이드로 보내야 돼.
이현 내려와서. 그렇지. 좋아 이현. 이현 또 반대방.
민수야 못 나가게. 그렇지. 헤이, 공간. 오케이. 헤이 먼저. 가, 가. 시간이 같이 가.
이현이 가야 돼. 이현씨.
바짝. 오케이. 반대 민수야. 민수 나가. 민수야. 반대, 반대. 가자. 원주야 가자. 이현아 가줘야 돼 이현. 오케이. 타임.
아 이현이 패스.
우비야까지 까지 따라가. 이준. 원준, 시환 잘하고 있어. 근데 시환아 빨리 내려가서 오페 내려가서. 원준아 잘하고 있어. good이야. 민수 준비해야 돼. 시환, 시환, 오케이. 시환아 다 나와, 다 나와. 오른발이잖아, 오른발.
이현아, 이현 이렇게 가야지, 가야지.
지윤 헤레 길게 헤이
이게 원준.
쭉 원준 도망가. 됐다.
이거 뛰어.
원준아 네 거야. 오케이 원준. 헤이 민준 잘했어. 오브려. 오케이 원준 반대 막으면서 아이
여기 아니라 구멍 모아, 구멍 모아.
바짝. 우빈아 라인 봐. 우빈아 라인 봐. 가야 돼. 시아이 가야 돼. 아, 또 바짝 바짝. 민수 기다려. 민수 기다려.
나와, 나와봐, 나와봐.
골대로.
빠르게 빠르게. 원준아 사이, 원준아 사이. 아니 원준아 수비하고 앞서야지 그래. 가자 원준아, 가야돼 가야돼. 시간 시간 준비. 됐다 됐다 가자. 민승이 또 예방 예방. 민승 오무려 나와야 돼. 이현이 바짝. 원준아, 원준아 사이 나오는데 수비보다 뒤에 있으면 어떻게 받아? 원준 수비보다 그래. 또 해 공간 해 공간. 아 민수야 고개 들어, 민수야 고개 들어. 한 번에. 우빈이 바짝. 재윤아 몸 돌려. 한 번에.
아 민승이 잘했어 민승.
해 시간 해야 돼 해야 돼.
자 올라가자 올라가자.
바짝. 아
이거 올라가자.
우빈아 시원 큰 애들 다 서야 돼. 다 내려가 다 내려가. 원준아 다 내려가. 지윤 서야 돼. 예방 예방 다 서.
민준 민준 네가 얘기해봐. 네가 얘기해봐 네가.
Hey, up up up. 민수야 반대. 몸 돌려.
차가 그렇지 또 가세. 그렇지.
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원준. 사이드로.
연아 알겠지? 내가
민승아, 민승, 민승, 민승이 준비하자. 민승이. 이현아, 조이현, 미리 미리 와서 호흡해. 미리 와서.
원준이 내려와. 걔 원준아 걔한테 먼저 가가 얘한테 갈까?
원준
나와서 뭐 떠보던가.
가야 돼. Up! Up! 아 민승아 괜찮아. 에이. 민승, 민승 공격에서 만회해. 알았지? 할 수 있어. 민승 출발. 헤이 공간! 공간! 그렇지. 민승 안으로 안으로. 아 괜찮아. 헤이, 위에서 바로 해. 민승 위에서 맞자. 원준! 얘 봐봐 얘 봐봐. 위에서 하자. 위에서. 원준이 누구 잡는 거야 원준! 가자 같이 같이 얘 봐 같이. 그렇지. 고민해야 돼.
이재윤 반대로. 이재윤.